이번 시간에는 우리 IP 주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보기기 실기에 보게 되면 이제 IP 주소가 나오는데 그 IP 주소가 이제 IPv4로 이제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IPv4만 알고 있으면 기기 실기 시험 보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IPv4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 구성 좀 보자고요. IPv4라는 아이는 총 32비트로 돼 있다고 했었죠. 우리 전부 다 필기에서 배웠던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IPv4는 총 32비트다. 근데 요 IPv4라는 이 인터넷 주소는 누가 쓰는 거예요? 컴퓨터가 쓰는 거죠. 컴퓨터는 몇 진수를 쓰죠? 이진수를 사용하죠. 그래서 IPv4라는 이 IP 주소는 원래 전부 다 이진수로 그렇게 돼 있어요. 이진수다 그러면 이제 0하고 1 그 두 가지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0하고 1을 봤을 때 가장 작은 숫자가 0이고 제일 큰 숫자가 1이에요. 그러면 IPv4라는 아이는 총 32비트로 돼 있다 그랬으니까 인터넷 주소 중에 가장 작은 주소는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0000, 0000, 0000, 0000, 0000, 0000, 0000, 0000, 0000 하고 이렇게 0으로 되어 있는 요 주소 0 32개 쓴 게 인터넷 주소 중에 가장 작은 주소고요. 인터넷 주소 중에 가장 큰 주소다 그러면 우리 이진수에서 제일 큰 게 1이니까 1이죠. 1. 1을 32개 쓴 거예요. 해서 111, 1111, 1111, 1111, 1111, 1111, 1111, 1111 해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 IP 주소가 인터넷 주소 중에 가장 작은 주소, 그리고 1 32개 쓴 게 얘가 인터넷 주소 중에 가장 큰 주소요. 원래는 IPv4라는 주소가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처럼 이렇게만 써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 사이에는 여기 맨 뒤에가 이제 0이고 1인 것도 있을 거고 0하고 1하고 0하고 1하고 막 섞어서 중간에 인터넷 주소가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주소가 얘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주소가 얘입니다. 그래서 얘부터 얘까지 그 사이에 모든 숫자들이 전부 다 IPv4라는 그 인터넷 주소예요. 이런 인터넷 주소가 있을 때 만약에 이게 맨 위에 제일 작은 주소가 만약에 우리 집 인터넷 주소고요. 이게 만약에 내 친구 중에 이제 개똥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그 개똥이네 집에 IP 주소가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리 집에서 내 컴퓨터를 가지고 개똥이랑 이제 통신하기 위해서 개똥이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해서 야, 니네 집 IP 주소 어떻게 돼? 물어보니까 개똥이가 뭐라 그래요? 우리 집 인터넷 주소는 말이야 11111111111111111 하고 이렇게 대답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알아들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못 알아듣더라. 그래서 뭐라고? 그랬더니 또 개똥이가 뭐라 그래요? 1111111 하고 또 쭉 얘기해 줄 거예요.
그러면 그래도 내가 못 알아듣잖아요. 그죠? 그래서 개똥이가 하도 답답했는지 거꾸로 물어봐요. 야, 그럼 니네 집 주소는 뭐야? 그럼 나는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우리 집 인터넷 주소는 말이야 0000000 하고 그렇게 대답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개똥이가 알아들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IPv4라는 이 인터넷 주소는 원래 이진수로 지금처럼 이렇게 총 32비트로 구성이 돼 있는데 이거를 사람들이 쓰다 보니까 너무 읽기도 힘들고 쓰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좀 잘라서 읽자. 그래서 8비트씩 잘라서 이제 부르더라. 그래서 8비트씩 8비트씩 자른다. 자, 그럼 얘네들이 8비트씩 한번 잘라보자고요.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서 한번 자르고 4개, 4개에서 한번 자르고 또 4개, 4개에서 또 자르고요. 그 다음에 또 4개, 4개에서 자르고 그 밑에 것도 4개, 하나, 둘, 셋, 4개, 하나, 둘, 셋, 4개에서 자르고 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4개에서 또 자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셋, 4개, 또 하나, 둘, 셋, 4개에서 여기서 또 자르고 뒤에 것도 4개, 4개에서 8개씩이요. 해서 8개씩 8개씩 자르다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몇 개 덩어리가 생기는 거예요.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네 개 덩어리로 이제 구성이 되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요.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네 덩어리로 구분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잘라놓기만 하니까 이게 잘 구분이 안 가요. 내가 띄어쓰기 하나만 잘못해도 또 다른 주소가 돼버리잖아요. 그죠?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8개씩 8개씩 자르고 나서 보니까 얘네가 총 몇 덩어리가 생긴다? 4개의 덩어리가 생기더라. 그래서 4개 덩어리 구성된 게 IPv4고 얘네들이 이제 서로서로 구분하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뭘 찍냐? 우리가 점을 찍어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해요. 요 사이사이에 이제 공백 대신에 점이 들어가는 거예요. 점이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점을 찍어 놨어요. 점을 찍어서 이제 구분은 편하게 해놨는데 우리 집에서 개똥이 집으로 이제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 야, 개똥아, 니네 집 인터넷 주소 뭐야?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해요? 1111111.1111.1111.111111 그렇게 대답할 거 아니에요. 점이 들어가니까 오히려 부르기가 더 힘들어졌습니다. 점까지 읽어줘야 되니까 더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거를 좀 더 바꿨어요. 어떻게 읽고 쓰자? 10진수로 읽고 쓰고 읽고 쓰고 하자라고 약속해놨습니다. 그러면 요 우리 집 인터넷 주소는 10진수로 따지면 얘가 0.0.0.0이에요. 그리고 개똥이네 집 인터넷 주소는 이진수로 한번 고쳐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1 1 1 1 1 1 1 1.
어차피 IPv4라는 인터넷 주소는 8개씩 8개씩 잘라놓은 거예요. 뭐 IP 주소 중에 7개짜리가 있다? 5개짜리, 6개짜리 그런 거 없어요. 무조건 8개씩 자른 거고 무조건 32비트로 돼 있습니다. 만약에 30개짜리 IP 주소가 있어요. 그런 거 없어요. 31개짜리 없어요. 5개짜리 없습니다. 무조건 IP 주소는 몇 비트다? 32비트로 구성돼 있더라. 무조건 몇 개씩 자른다? 8개씩 8개씩 자르더라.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진수, 10진수 고칠 때는 8비트만 알면 돼요. 8비트만. 8개 비트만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있으면 얘네들 금방금방 고칠 수 있어요. 자, 그럼 요 이진수 1로 되어 있는 거 요 8개를 이진수로 한번 고쳐보자고요. 그럼 우리가 10진수, 이진수 고칠 때 요 위에다가 이제 1이다, 2, 4, 8, 16, 32, 그 다음에 64, 그 다음에 128 하고 이렇게 써놓고 1이 들어있는 것만 다 동그라미 쳐서 다 더하라 그랬어요. 근데 전부 다 1이니까 얘네들 다 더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128하고 32하고 얘네 둘이 더해주면 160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64에다가 16 얘네 둘이 더하게 되면 이제 80이 나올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8, 4, 2, 1 하고 요 4개를 더하면 15요. 그래서 요 3개를 다 더해주면 255가 나옵니다. 그래서 1로 꽉 차 있는 거, 1로 8비트가 꽉 차 있는 거는 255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돼요. 1로 8개가 꽉 차 있으면 그게 얼마라고요? 255요. 255, 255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개똥이네 집 인터넷 주소를 10진수로 한번 써보자고요. 그러면 지금 여기 개똥이네 집 보면 지금 첫 번째 덩어리 얘도 1로 꽉 차 있고요. 두 번째 것도 1로 꽉 차 있고, 세 번째 덩어리도 1로 꽉 차 있고, 네 번째 덩어리도 1로 꽉 차 있습니다. 그럼 얘네 집 인터넷 주소는 255.255.255.255예요. 해서 우리 집 인터넷 주소, 개똥이네 집 인터넷 주소가 지금처럼 이렇게 완성되는 거예요. 10진수로. 그래서 이렇게 10진수로 바꿔놓으니까 이제 읽고 쓰고 말하고 듣고 하기가 다 편한 거예요. 야, 개똥아, 니네 집 인터넷 주소 뭐야? 물어보면 개똥이가 뭐라 그래요? 우리 집 인터넷 주소는 255.255.255.255야. 그렇게 얘기해주면 되고, 우리 집 인터넷 주소는 뭐예요? 0.0.0.0이야. 그렇게 대답해주면 되죠. 그러면 읽고 쓰고 말하고 듣고 하는데 다 편하겠죠. 그래서 IPv4가 지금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이제 본 주소가 있어요. 뭐 192.168.0.10이다, 0.1이다 해서 이런 주소를 많이 봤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주소를 보고 우리는 IPv4라고 해요. IPv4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도 이제 이진수, 십진수가 또 나와요. 또 필기에서도 여러분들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실기에 넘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진수, 십진수 고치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이 정보기기 실기에서는 8진수다, 16진수다 그건 안 나와요. 그건 안 나오지만 이진수에서 10진수, 10진수에서 이진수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바꾸는 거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요거 한번 정리 한번 해보자고요. 어차피 우리는 IPv4는 총 32비트로 돼 있는데 무조건 몇 개씩 자른다? 8개씩 8개씩 자르더라. 그래서 우리는 8비트만 알면 되더라. 만약에 지금처럼 1이 한 개가 있고 나머지가 싹 다 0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얘를 10진수로 고치면 1, 2, 4, 8, 16, 32, 64, 그 다음에 128에서 128에만 지금 1이 들어있잖아요. 1이 들어있기 때문에 1이 한 개 있고 나머지 싹 다 0인 걸 보고 우리는 128이라고 그렇게 읽어요. 그 다음에 만약에 앞에서부터 1이 두 개가 있다. 그리고 만약에 싹 다 0이다. 이런 숫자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1, 2, 4, 8, 16, 32, 그 다음에 64, 그 다음에 128. 이렇게 해서 보게 되면 1이 들어있는 곳이 지금 128하고 64하고 두 개가 있으니까 얘네 둘이 더해주면 192요. 그 다음에 만약에 1이 만약에 3개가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싹 다 0이에요. 이런 숫자가 있을 때는 맨 앞에가 128, 그 다음에 64, 그 다음에 32요. 해서 요 세 개를 더하게 되면 이제 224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1이 앞에서부터 4개가 있고 나머지가 싹 다 0이에요. 그러면 얘는 128에다가 64에다가 그 다음에 32에다가 16하고 요 4개만 더해주면 되죠. 뒤에 거 4개는 어차피 0이니까 더할 필요가 없으니까 요 앞에 4개만 더해주면 돼요. 요만큼 이제 4개 더한 게 240이요. 그리고 만약에 1이 하나, 둘, 셋, 넷, 5개가 있고 나머지가 0이에요. 이런 숫자가 있다 그러면은 얘는 128에 64에 32, 그 다음에 16, 그 다음에 8이요. 여기까지 더해주면 되죠. 요만큼 더할 때는 어떻게 더하냐? 아까 우리 1로 8개 비트가 꽉 차 있는 게 우리 255라 그랬죠. 255에서 요 3개만 빼주면 돼요. 어차피 여기까지 만약에 1이었다면 255가 될 텐데 요 3개의 숫자만 지금처럼 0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0인 거를 빼주면 돼요. 그래서 1, 2, 4에서 7을 빼주게 되면 이제 얼마 나와요? 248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요런 숫자가 있을 때 요 두 개만 빼주면 되죠. 1하고 2하고 둘이 더하면 3이요. 그럼 원래 1로 꽉 차 있을 때는 255인데 거기서 이제 요 두 개만 0이니까 이 두 개 3을 빼주게 되면 이제 얼마가 나와요? 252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이런 숫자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숫자가 있다 그러면 맨 뒤에 거 한 개만 지금 0이에요. 그럼 요 자리가 원래 1의 자리잖아요. 그래서 꽉 차 있는 게 255고 거기서 1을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254요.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이거 말고도 많지만 이 8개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럼 요거 정리 좀 한번 해보자고요. 자, 지금 우리가 나올 수 있는 숫자가 지금처럼 이렇게 있어요. 1로 꽉 차 있는 거, 얘가 255요. 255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맨 앞에 거 한 개만 1이고 나머지가 전부 다 0이에요. 한 개만 1일 때 128이요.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시작해서 두 개가 1이고 나머지가 싹 다 0이다. 그럼 그게 192요. 그 다음에 세 개가 1이고 나머지 싹 다 0이다. 224요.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네 개가 1이고 나머지 거 싹 다 0이다. 그게 240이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다섯 개가 1이고 나머지 세 개가 0이다. 그러면 248이요. 그 다음에 맨 앞에서부터 여섯 개가 1이고 맨 뒤에 두 개만 0이다. 그게 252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앞에서부터 7개가 1이고 마지막 한 개만 0이다. 그러면 그게 254요. 그래서 지금처럼 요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1로 꽉 차 있는 거 255, 1이 한 개면 128, 그 다음에 두 개면 192, 세 개는 224, 네 개는 240, 그 다음에 다섯 개는 248, 그 다음에 여섯 개는 252, 일곱 개는 254요. 그래서 요거 한 개는 128, 두 개는 192, 세 개는 224, 네 개는 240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하고 있어야 우리가 이거를 주소 계산할 때 나중에 써먹어요. 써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그렇게 기억하세요. 꽉 차 있는 거 255, 한 개는 128, 두 개는 192, 세 개는 224, 네 개는 240, 다섯 개는 248, 여섯 개는 252, 일곱 개는 254요. 자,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얘를 꼭 기억해야 그 다음 강의 넘어갔을 때 이제 주소 계산할 때 여러분들이 편하게 주소 계산할 수 있어요. 이거 모르면, 이거를 외우지 않으면 주소 계산할 때 엄청나게 힘들어요. 그래서 요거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요거 가지고 주소 한번 읽어보자고요. 자, 요런 IP 주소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얘가 10진수로 얼마인지 한번 읽어보자고요. 지금처럼 앞에서부터 1이 2개 있는 게 뭐라고요? 1이 2개 있고 나머지가 싹 다 0인 게 우리 192라 그랬죠. 그래서 첫 번째 덩어리는 192요. 두 번째 덩어리 보세요. 앞에서 1이 1개고 나머지가 싹 다 0입니다. 그러면 얘는요, 128이죠. 그래서 192.128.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1이 3개 있는 거. 그러면 얘가 224죠. 224. 그 다음에 얘요. 맨 앞에 1이 1개면 128이라 그랬고 맨 뒤에 2개 보니까 1이 2개가 더 들어가 있어요. 지금 요 마지막 자리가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잖아요. 그죠? 얘네 둘이 더하면 3이네. 그러면 앞에 거 1이 1개면 얘는 128이라 그랬죠. 그럼 128에다 3 더해주면 131이 나오겠죠. 그래서 얘 10진수를 읽어주게 되면 192.128.224.131이요. 이렇게 해서 IP주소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숫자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우리가 이런 IP 주소를 읽을 때 빨리빨리 읽을 수 있더라. 아니면 내가 이걸 외우지 않으면 이런 거 이제 한 덩어리 한 덩어리 전부 다 이진수로 10진수로 다 고쳐야 된다고요. 그러면 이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죠. 얘는 죽어도 기억해야 돼요. 꽉 차 있는 거 255, 한 개는 128, 두 개는 192, 세 개는 224, 네 개는 240, 다섯 개는 248, 여섯 개는 252, 일곱 개는 254요. 요거 꼭 기억하고 다음 강의 보세요.